자, 문서 작성할 때 제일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하는 거는 뭐라고요? 용지 설정. 용지 설정이 뭐냐면 여백 설정, 종이 크기 설정, 가로인지 세로인지 설정하는 거예요. 아시겠지요? 자, 그러면요, 용지 설정은요, 쪽에 가면은 쪽 눌러보시겠어요? 쪽이라는 글자, 쪽 탭 한번 눌러볼까요? 자, 쪽 탭 눌러볼게요. 누르셨어요? 쪽! 자, 편집 용지, 왼쪽에 편집 용지 있죠? 꼭 찍습니다. 그럼 이렇게 편집 용지 창이 나와요. 나왔나요? 자, 그러면 용지 종류에 맨 첫 칸에 종류라고 돼 있어요. 맞아요? 거기 뭐로 돼 있어요? A4라고 돼 있지 않아? A4. 맞죠? 이게 기본 용지예요. 이건 그대로 두시면 되고, 그 다음 용지 방향을 세로로 할 건지 가로로 할 건지 선택할 수 있어요. 이해가 되셨을까요? 자, 우리는 세로로 할 거예요. 세로 누르셨어요? 자, 세로 누르셨나요? 자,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위쪽, 머릿말, 꼬릿말, 아래쪽, 왼쪽, 오른쪽 이렇게 있어요. 자, 거기를 선생님이 주고 싶은 대로 줄 수도 있고 처음에 맞춰서 줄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연습할 겁니다. 위쪽 밑에 화살표 있나요? 내려가는 화살표? 있어요? 위쪽 옆에 20이라고 써있고 그 옆에 화살표 내려가는 거 있어요. 찾았어요? 그거 눌러보세요. 자, 위쪽 여기 옆에 밑으로 가는 화살표 누르면 이렇게 블록이 지정이 돼요. 그러면 블록한 다음에 글씨를 쓰면은 고쳐쓰기가 됩니다. 자, 10이라고 한번 써볼게요. 10. 위쪽에 여백을 10. 되셨어요? 10 쓰셨어요? 자, 그 다음에 자, 10 입력하셨으면 탭키 한 번만 누르면 아래쪽으로 가서 블록이 또 됩니다. 그럼 또 10이라고 입력하는 거예요. 지울 것도 없어요. 그냥 쓰면 돼요. 자, 아래쪽 10 썼죠? 또 탭 누르면 왼쪽으로 블록이 갑니다. 그쵸? 왼쪽은 11. 네, 11.
또 11. 자, 왼쪽 11 입력했으면 탭 눌러서 오른쪽도 11. 됐어요? 그럼 또 탭 누르면 이번엔 어디 가요? 머릿말 가요. 머릿말. 맞아요? 머릿말 10. 네. 자, 또 탭 누르면 어디 가요? 꼬릿말 가요. 꼬릿말도 10. 자, 설정 누르시면 됩니다. 설정. 자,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. 하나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커서 옆에 선생님 이렇게 네모, 엔터 모양으로 이렇게 화살표, 파란 화살표 생겼어요? 자, 이렇게 파란 화살표 있죠? 얘는 문단 부호라는 아이예요. 얘가 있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엔터가 쳐졌다는 뜻이에요. 이렇게. 엔터 치면 거기가 나와요. 그래서 이 파란 색깔 요렇게 화살표 내려간 엔터 모양이 있다는 거는 거기서 내가 엔터 키를 쳤어라는 뜻이에요. 아시겠죠? 얘 이름은 문단 부호예요. 문단이 거기가 문단이야 이런 뜻이에요. 자, 그러면 가볼게요. 그리고 또 한 가지. 자, 지금 보시면 선생님 여기 커서 앞에 이렇게 꺽쇠가 있죠? 있어요? 자, 그 위에가 여백이에요. 위에가 위쪽 여백이랑 머릿말 들어간 부분이고 여기가 왼쪽 여백이 들어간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 꺽쇠 밖으로는 여백이란 뜻이에요. 이해가 되셨을까요? 자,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수업하다 보면 선생님 나는 이 꼭대기부터 글씨가 써졌으면 좋겠는데 왜 중간에서 써져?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. 그건 여백이라서 그런 거고 내가 얘를 만약에 맨 꼭대기부터 쓰고 싶다 그러면 여백을 숨기는 거예요. 여백을 숨기는 거지 여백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자, 그거는 보기 가볼까요? 보기 탭 눌러보세요. 보기 탭 글씨, 보기 글씨 눌렀어요? 그럼 맨 왼쪽에 쪽 윤곽이라고 있어요. 있나요? 걔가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이렇게 꺽쇠가 이렇게 생기는 거고요. 여백이 생기는 거고 걔가 불이 꺼지면은 여백이 숨겨지는 거예요. 쪽 윤곽. 요거를 누르면은 여백이 보이는 거고 누르면 여백이 꺼지는 거예요. 여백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내 눈에만 안 보이는 겁니다. 근데요, 저는요, 쪽 윤곽을 켜고 작업하시기를 권장합니다. 아시겠지요? 자, 그래서 쪽 윤곽은 켜고 작업을 할게요.